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2022학년도 6월 고3 모의고사 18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글의 목적입니다. 자, 바로 읽어보면, 자, 내가 당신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는 거죠. 새로운 정보가 있어서 당신의 현재 멤버십에, 작년에 우리가 당신이 우리 museum 박물관 멤버십에 사인해줬고 특별한 디스카운트를 제공해주는, 지난 뉴스레터에서 진술한 대로 이야기된 대로 올해는 우리는 행복하게 우리의 50주년 기념을 축하하게 됐어요. 그래서 당신에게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자, 이것은 무료 입장권으로 10명까지 그렇게 포함되어 있으며 20%의 off, 20% 할인에 백화점, 그 박물관 그런 상품을 다음 방문했을 때 또 할인해 주는 게 있고, 그리고 우리는 또한 당신 또한 모든 새로운 전시회 오프닝에 초대될 거라고 합니다. 올해 디스카운트한 가격으로. 자, 우리는 당신이 이 제안을 제공을 즐겼으면 하며 어떠한 질문이 있으면 자유롭게 우리에게 연락해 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이 글의 목적은 뭐겠습니까? 개관 50주년 기념 취소 아니고, 작년에 가입한 박물관 멤버십 갱신 아니고, 멤버십 회원을 위한 추가 혜택 3번 이렇게 되는 거죠. 네.